나는 아침마다 당신의 사랑을 찬양할 것입니다. 당신은 내가 고난당할 때 나의 요새, 나의 피난처입니다. 시편 오십구 편 십육 절입니다. 바울이 씁니다. 나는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지금 여기 서 있고 큰 자들과 작은 자들 모두에게 그에 대해 증언하는 증인입니다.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이 절입니다. 하나님, 나는 이른 아침에 당신께 감사드릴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당신에게 찬양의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. 이 밤 당신은 팔로 나를 감싸셨고 모든 악한 힘들로부터 나를 지키셨습니다. 당신의 돌보심으로, 당신의 죄 용서로 내가 오늘도 당신의 찬양이 되도록 살 수 있게 하소서.